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. Ha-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.
오늘은 인터넷에서 본 괴담 공포 라디오 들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. 꿈속에서 두 명의 친구와 함께 육교 위를 걷고 있었습니다. 친구들을 양옆에 낀 채 제가 가운데에서 걷고 있었죠. 근데 육교 위를 건너는 수많은 사람들 중 맞은편에서 걸어오는 녹색 옷을 입은 여자가 눈에 띄었습니다. 귀신이었습니다. 그냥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얼른 친구들에게 속삭이며 저 여자 쳐다보지 마. 귀신이야. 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자 친구들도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는 그 여자 귀신을 모른 채 했습니다. 그때 녹색 옷 입은 여자 귀신이 우리를 스쳐 지나갈 때 웃으며 혼잣말인 것처럼 중얼거렸습니다. 너희 둘 제법이네. 처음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어느 순간 이해가 갔습니다. 그냥 뭔가 꿈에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우릴 스쳐 지나간 여자 귀신은 우리가 그녀를 알아봤다는 걸 간파했을 뿐 아니라 우릴 세 명이 아닌 두 명으로 보고 있었습니다. 지금 걷고 있는 셋 중 한 명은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전 걸음을 멈췄고 친구 두 명이 제가 멈추자 뒤를 돌아보며 왜 그러냐고 물었습니다. 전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 말해봐. 너희 둘 중 한 명 귀신이지? 둘 중 한 명이 귀신이라는 것이 밝혀지면 나머지 한 명을 데리고 육교를 벗어나 어디론가 달릴 생각이었습니다. 근데 두 친구가 동시에 한숨을 푹 쉬더니 제게 다가와 칼로 제 배를 찌르는 거예요. 친구들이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. 아쉽네. 육교 저편으로 함께 갈 수 있었는데. 그렇습니다. 초록색 여자가 말했던 둘은 저를 포함한 게 아니라 저를 제외하고더라고요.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4살짜리 아들을 잠자리에 눕혔습니다. 아들은 잘 있어요, 아빠. 아빠, 이럴 땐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말하는 거야. 아들 알아요. 하지만 이번엔 잘 있어요. 왜요? 아들이 걱정되어 그날은 몇 번이나 잘 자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했어요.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. 3살짜리 딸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남동생을 빤히 보더니 딸, 아빠 이건 괴물이에요. 땅속에 묻어버려야겠어요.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. 열려있는 옥장 앞에서 딸에게 옷을 입혀주고 있었어요. 근데 딸이 자꾸만 제 주변을 돌아보며 웃는 거예요. 뭐가 그렇게 재밌냐고 물어보니 딸 그 남자요. 엄마는 무슨 남자?
딸의 벽장을 가리키며 뱀처럼 목이 기다란 남자요. 그러나 옷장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혹시라도 옛날에 이 집의 벽장 안에서 목매고 죽은 사람이라도 있나 싶어서 무서워요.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. 3살 된 아들이 자기 할머니를 껴안고 놀고 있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양손으로 할머니 얼굴을 잡고는 할머니 얼굴에 자기의 얼굴을 바짝 갖다 대더니 아들, 할머니는 늙었으니 곧 죽을 거야 라고 말하며 시계를 바라보더군요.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. 아들, 아빠, 우리가 죽었던 날 기억해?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. 새벽 6시쯤 잠에서 깨어 눈을 뜨니 4살짜리 딸의 얼굴이 바로 코앞에 있었어요. 딸이 제 눈을 보면서 속삭였죠. 딸, 엄마의 피부를 다 벗겨내고 싶어. 사실 몇 주 전에 햇볕에 타서 피부가 벗겨지고 있었거든요. 하지만 그땐 막 일어나 몽롱한 상태여서 순간적으로 정말 무서웠어요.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고 하물며 꿈을 꾸고 있나 싶었어요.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. 한 번은 친구네 농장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 당시 친구의 딸이 5살인가 6살이었죠. 애가 닭을 무서워하길래 닭은 우릴 해치지 않는다고 설명해줘도 귀담아 듣지를 않았어요. 그리고 전 모닥불 앞에 앉아 근처에 있는 닭들 중 한 마리를 보고 있었습니다. 그 여자애가 제 귀에 대고 속삭였어요. 보세요, 우릴 지켜보고 있어요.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. 딸은 불 속에 던지면 안 되는 거예요. 3살짜리 딸이 어린 동생을 처음으로 안아보더니 꺼낸 말이에요. 열 번째 이야기입니다. 5살 엄마, 만약 엄마가 죽으면 영원히 엄마를 간직할 수 있도록 유리병 속에 넣어둘 거야. 6살 바보 같긴 그렇게 큰 유리병을 어떻게 구하나? 11번째 이야기입니다. 2살과 5살짜리 딸과 딸 친구랑 놀아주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티라노사우루스 이야기가 나왔어요. 엄만 만약 너가 티라노사우루스라면 뭐하고 놀래? 딸 친구 초식 동물들을 쫓아다닐 거예요. 그러자 딸이 매우 진지해진 표정으로 제 눈을 바라보더니 딸, 아이들을 잡아먹을 거예요. 12번째 이야기입니다. 3살짜리 조카를 제 조그만 별장으로 데려간 적이 있었어요. 근데 녀석이 뒤쪽에 있는 침실을 가리키더니 저쪽에 있는 여자아이에 대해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. 좁은 장소라 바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아이가 가리킨 장소엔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상상력을 발휘하나 보다 싶었어요. 녀석에겐 언제나 상상의 친구가 많았으니까요. 그리고 제 친구들이 놀러왔어요. 친구에겐 제 조카 정도 되는 딸이 있었습니다. 참고로 그 여자아이는 제 조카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조카가 가리켰던 똑같은 방을 가리키더니 예쁜 여자아이에 대해 물어보는 거예요. 저는 깜짝 놀라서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어요.
그 후 크리스마스에 저희 집에 가족들이 모였어요. 조카가 사진 속 제 부인을 가리키더니 그녀도 같이 이 집으로 올 건지 아니면 계속 저 작은 별장 안에 있을 건지 물어보더군요. 제 부인은 10년 전에 죽었어요. 전 원래 초자연적인 현상을 믿진 않지만 이건 정말 기억에 남는 일이었어요. 13번째 이야기입니다. 제 아들 녀석이 3살 정도 됐을 때 기이한 방식으로 기어다니곤 했어요. 이마를 바닥에 대고 슥슥 끌고 다녔는데 어느 날 밤에는 복도에서 제 방까지 그렇게 기어와서는 제 앞에 벌떡 일어나 야옹 하고 요상한 소리를 내더군요. 그리고 한 번은 지하에 괴물이 있다며 난리법석을 떨길래 같이 지하에 내려간 적이 있어요. 당연히 거기엔 아무도 없었죠. 그래서 불을 끄고 계단을 올라가려는데 갑자기 녀석이 아들, 지금 바로 우리 뒤에 있어. 그 말을 듣고 오줌 지릴 뻔했어요. 그중 가장 소름 끼쳤던 건 제가 어느 날 아들을 혼낸 적 있는데 갑자기 녀석이 이불 속으로 얼굴을 넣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나 우리 하나 어디 있나? 라고 말하며 아들을 찾는 시늉을 하자 아들이 슬그머니 이불을 내리고 음침한 얼굴로 절 바라보더니 아들, 하나는 죽었어. 난 수영이야. 14번째 이야기입니다. 임신한 여동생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. 저의 4살짜리 아들도 옆에 있었는데 제 여동생을 보고는 아기가 뱃속에 있냐고 물어보더군요. 그래서 그렇다고 하니 무표정한 얼굴로 의자에서 슥 내려와서는 부엌으로 가면서 이렇게 말하더군요. 아들, 거기서 아기를 꺼내야 해요. 제가 큰 칼을 가져올게요. 마지막 이야기입니다. 다 같이 구운 닭고기를 먹고 있었어요. 3살짜리 아들이 치킨 살껍질을 들어올리며 아들, 달걀 살껍질은 달걀 피부를 말하는 거죠? 제 피부처럼요? 다음날 간식을 먹은 뒤 아들과 자동차 놀이를 하고 있는데 아들의 발에 생긴 지 얼마 안 된 상처 하나를 발견했어요. 반듯하게 쭉 베인 상처였는데 피가 말라붙어 있었어요. 어떻게 해서 생긴 상처냐고 물어보니 아들, 내가 칼로 벤 거예요. 내 피부 밑에 있는 고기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요. 근데 아파서 관뒀어요. 여동생의 살 속을 궁금해하지 않았던 게 천만다행이죠.